Hallo alle zusammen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새로운 강의 B zwei 강의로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된 시원스쿨 독일어 강사 최유정입니다. 우리 본격적인 일 강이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강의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 B zwei 시험이 무엇인가? 우리 총 여섯 단계 중에서 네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, 즉 중고급에 해당하는 단계다라는 건 여러분 다 아실 것 같습니다. 자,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까? 첫 번째, 당연히 우리 독일에서 대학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, 특히 음대, 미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. 그 외에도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, 혹은 내가 독일어 수준을 증명해보고 싶다거나 또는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다는 분들, 네, 모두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죠. 그렇죠? 강의 구성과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바로 모의고사를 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B zwei 들어가기 전에, 그렇죠? B zwei 수준에 필요한 문법들과 그리고 표현들을 총 이십 강에 걸쳐서 정리를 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그 후에 여러분의 책에 수록되어 있는 모의고사 일 회분을 총 십사 강에 걸쳐서 같이 정리를 하게 될 겁니다. 제 강의를 특히 이제 한국인 수강분들에게, 학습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데요. 어, 저 역시도 일단은 독일어가 제가 제이 외국어로 배웠고, 그리고 제가 오프라인에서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가 잘 안 되시는지 제가 다 알고 있어요. 그렇죠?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시험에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제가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강의를 열심히 들으시고 저를 저를 따라오시고요. 그리고 복습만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성입니다. 자, 여러분 아주 익숙하죠? 그쵸? 총 네 개가 있고요. 읽기, 듣기, 쓰기, 말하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 말하기는요. 네, 여러분 B zwei에서도 우리가 파트너랑 같이 십오 분 정도를 하게 될 겁니다. 자, 첫 번째 읽기는요. 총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글은요. 뭐 기사도 나오지만은 개인적인 생각을 적은 글들도 등장을 한다. 자, 듣기입니다. 네, B eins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. 네, 그래서 좀 어려워졌다는 것은 네, 단어의 수준이라던가 길이가 좀 더 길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대화나 독백글들이 주로 나오게 될 것이다. 자, Schreiben 볼까요, 여러분? 자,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어떤 주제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 총 네 가지 정도를 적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다 Teil zwei는요, 여러분이 B eins 때 많이 했던 거죠. 네, 이메일 쓰기인데 좀 더 많이 길어졌구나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말하기입니다. 그쵸? 첫 번째는 무엇이냐? 주제에 대한 발표를 할 거고요. 끝나고 나면은 상대방한테 묻고 답하고 감독관에게 답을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요. 이번 파트너랑 같이 하는 겁니다. 어떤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할 건데요. 뭐 찬성한다, 반대한다, 그거에 대한 근거를 서로 주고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둘이 합해서 시간이 딱 오 분 정도이기 때문에 일 인당 한 이 점 오 분 정도 소요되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좀 간략하게 우리가 B zwei 오리엔테이션을 끝마쳐 봤고요. 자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본 강의 일 강의로 같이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꼭 만나뵙도록 할게요. 오케이, bis bald!